안녕하세요 여러분, 성공합시다. 성경 공부 너무너무 매일 설레지 않나요? <laughs> 저는 진짜 매일매일 여러분을 만날 생각에 진짜 열심히 연구하고 또 은혜를 구하고 있는데요. 오늘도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풍성한 은혜를 준비해 주고 계신 것 같아요. 너무 기대되시죠? <laughs> 자, 오늘 본문은요, 유대인들의 경건의 키워드인 구제, 기도, 금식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들은 이 세 가지를 굉장히 잘 지켜서 하나님께 가까이 가고자 했고 또 하나님께 구원을 받고자 했어요. 그런데 예수님은 그 세 가지를 예로 들면서 그들의 종교 생활이 얼마나 잘못되었는지를 가르쳐 주세요. 오늘도 예수님이 직접 말씀하시는 이 본문을 통해서 우리의 신앙생활을 한번 점검해 보면 좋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구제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일 절을 한번 읽어볼게요. 사람에게 보이려고 그들 앞에서 너희 의를 실행하지 않도록 주의하라. 그리하지 아니하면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상을 받지 못하느니라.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자, 자, 이 본문에서 보듯이 그들의 종교 생활의 가장 큰 문제점은 사람에게 보이려고 종교 생활을 했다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가 아니라 사람이 그들의 종교 생활의 대상이었던 거죠. 우리는 예수님의 의를 붙잡고 하나님께로 나아가야 되는데, 근데 본문에서 보니까 그들은 너희의 의, 그들 스스로의 의를 붙들고 하나님이 아닌 사람 앞에서 어, 나 이렇게 경건해, 이렇게 자랑하고 있다는 것을 얘기하는 거예요. 근데 그런 사람들은 하나님한테 상받지 못한다고 얘기해요. 당연하죠. 왜냐하면 지금 사람한테 칭찬 들으려고 <laughs> 열심히 종교 행위를 했으니까 사람한테는 칭찬을 듣지만 그 행위는 하나님하고는 아무 상관이 없다는 것을 얘기하는 거죠. 자, 두 번째는 구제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데요. 한번 먼저 읽을게요. 그러므로 구제할 때에 외식하는 자가 사람에게 영광을 받으려고 회당과 거리에서 하는 것 같이 너희 앞에 나팔을 불지 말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들은 자기 상을 이미 받았느니라. 너는 구제할 때에 오른손이 하는 것을 왼손이 모르게 하여 네 구제함을 은밀하게 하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너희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자, 이들이 외식도 사람 앞에서 하고 있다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이 외식이란 단어를 먼저 살펴보아야 돼요. 외식이란 단어는 히포크리테스, 고대 그리스어로 연극 배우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그들이 지금 연극 배우처럼 가면을 쓰고 지금 구제를 하고 있다는 것을 지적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역할에 따라서 여러 가지 다양한 가면을 쓰고 연극하는 배우처럼 너희 그렇게 종교생활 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들은 율법에 의해서 어려운 사람들을 돕는 것을 아주 중요하게 생각을 했어요. 그런데 이거가 막 너무 그 자랑하고 싶은 거죠. 왜냐면 이게 자기의 어떤 경건 생활의 척도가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자, 이 구제를 하면서 동네방네에 막 소문을 내고 싶으니까 여기 표현이 뭐라고 그래요? 나팔을 불지 말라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뭐 실제로 나팔을 불었다는 얘기가 아니라 그만큼 그들이 떠벌리면 남들이 다 알아보게끔 구제 생활을 하고 있다는 것을 강조하는 의미입니다. 이 구제는 사실 돈이랑 연결이 됐으니까 얼마나 소중한 것을 내놓은 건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할 때는 자기는 하나님한테 엄청 복을 받을 거라고 기대하고 있었는데 예수님이 그런 거 이미 상 다 받은 거고 하나님하고 상관없는 일이다 이렇게 얘기했을 때 그들의 실망감은 너무 컸을 거예요. 실망이 분노가 돼가지고 예수님을 계속 대적할 수밖에 없는 건 거죠. 저도 사실은 이 유튜브에 <laughs> 수익금을 여러분한테 공개하고 있어요. 근데 그거는 이 외식하고는 좀 달라요. 제가 어, 저 이만큼 하고 있어요 이렇게 자랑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사실 이 수익금은 제가 말씀을 전하고 있기는 하지만 사실 여러분들이 들어주시고 맨날 댓글로 응원해 주시고 또 다른 분들 기도해 주시고 이렇게 해서 공동체가 만들어진 거잖아요. 이 공동체가 사랑하는 마음으로 열심히 광고도 들어주고 또 반복해서 말씀을 들어줌으로 해서 수익금이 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 돈은 제 거라는 생각이 안 드는 거죠. 여러분들이 말씀을 배우는 거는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을 실천하기 위해서인데 이 하나님 사랑은 이 댓글로 지금 표현하고 계시고 그 이웃 사랑을 사실 이 돈을, 이 만들어진 수익금을 통해서 전하고 싶은 거죠. 이게 실질적으로 우리가 말씀 공부를 했을 때 이게 관념적인 것이 아니라 실제로 사람을 살린다는 것을 우리가 같이 경험하면 좋겠다는 생각을 해서 이걸 공개를 한 거예요. 그런데 뭐 여기에도 굉장히 지혜가 필요하더라고요. 저는 그냥 순수한 마음에 다 오픈을 했는데 갑자기 사람들이 많아지면서 어 문제가 <laughs> 발생하는 것을 제가 느끼고 있습니다. 그래서 좀 지혜롭게 또 이것들을 해결하려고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 같이 기도해 주세요. 자, 그 다음은 기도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우리는 정말 기도하고 싶은데 기도가 너무 어려워요. 어떻게 기도하면 돼요? 이렇게 질문을 하잖아요. 예수님이 정확하게 가르쳐 주세요. 한번 볼게요. 오 절. 또 너희는 기도할 때에 외식하는 자와 같이 하지 말라. 그들은 사람에게 보이려고 회당과 큰 거리 어귀에 서서 기도하기를 좋아하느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들은 자기 상을 이미 받았느니라. 너는 기도할 때에 네 골방에 들어가 문을 닫고 은밀한 중에 계신 네 아버지께 기도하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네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또 기도할 때에 이방인들과 같이 중언부언하지 말라. 그들은 말을 많이 하여야 들으실 줄 생각하느니라. 그러므로 그들을 본받지 말라. 구하기 전에 너희에게 있어야 할 것을 하나님 너희 아버지께서 아시느니라.
자, 먼저 그들의 외식적인 기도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유대인들은 기본적으로 하루에 세 번 기도했어요. 제삼 시, 제육 시, 제구 시. 우리가 다니엘서를 보면 다니엘이 하루 세 번 기도했다고 얘기를 하잖아요. 네, 그들은 하루에 세 번 정해서 기도하고 있었어요. 근데 그 기도가 나쁘다는 게 아니에요. 기도하는 것은 너무 중요한데 이것도 하나님한테 기도하는 게 아니라 사람한테 나 기도한다 <laughs> 이렇게 자랑하면서 하는 게 문제라는 건 거죠. 이런 기도는 이미 사람한테 와 대단하다 칭찬 들었기 때문에 하나님한테 받을 상이 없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우리가 해야 되는 바른 기도는 은밀한 곳에서 하나님 앞에서 기도를 하라는 거예요. 또 이방인들이 하는 것 같이 주문을 외듯이 이런 식으로 기도하지 말라는 건 거죠. 여러분, 이방인들은요 주문을 외듯이 그들의 신한테 기도했습니다. 오랫동안 치성을 드려야 감천으로 그 신이 들어준다고 생각을 하는 건 거죠. 근데 하나님은 그 방법으로 하지 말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은 우리의 아버지시기 때문에 다 알고 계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거는 자녀와 부모의 관계를 생각해 보면 압니다. 우리가 사실 자녀한테 뭐가 필요한지 알잖아요. 자녀가 구하기 전에 이미 알고 있어요. 그리고 그 자녀가 원하는 것보다 훨씬 많은 것을 주고 싶어 하는 것이 부모의 마음이에요. 우리는 사실 한계가 있는 육신의 부모인데도 자식한테 그러는데 하나님은 창조주시잖아요. 그러니까 정말 완벽하게 다 아신다는 거죠. 구하지 않아도 다 알지만 하나님은 그 구함이라는 어떤 소통을 통해서 그 관계를, 친밀한 관계를 유지하시고 싶으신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아주 중요한 단어는 아버지예요. 아버지와 자녀로서의 인격적인 관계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이 장면을 한번 상상해 보세요. 우리 막내 이름이 다니엘인데 다니엘이 학교 아침에 이제 가야 돼요. 그러면 얘가 나한테 엄마 아침밥 줘 이렇게 말하지 않아도 저는 아침밥 줄 생각을 하고 있는 거죠. 필요한 걸 알고 있죠. 그리고 말 안 해도 줄 거예요. 근데 얘가 어 엄마 나 엄마가 해준 거 뭐가 맛있고 그래서 그거 먹고 싶고 이럴 때 어 얘가 훨씬 이쁘고 <laughs> 이 부모하고 자녀의 관계가 느껴지는 거잖아요. 엄마니까 당연히 해줘. 이게 아니라 <laughs> 엄마, 엄마가 해준 거 뭐가 맛있어. 나 그거 먹고 가면 힘이 날 것 같아. 이렇게 말할 때 나와 우리 다니엘이 법적으로 뭐 혈연적으로 부모하고 자식의 관계지만 그걸 끊을 수는 없지만 그 친밀한 관계가 만들어진다는 거예요. 근데 만약에 우리 다니엘이 아침에 일어나가지고 이방 주문을 외워서 <laughs> <laughs> 이렇게 내가 해줄 때까지 한다면 그거 진짜 웃긴 거 아니에요? <laughs> 나를 엄마로 생각하지 않고 어떤 치성을 드려야지만 받아주는, 정확하게 나의 존재를 이해하지 못하는 그런 좀 안타까운 상황이잖아요. 아니 뭐 진짜 웃긴 상황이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그런 거 하지 말라는 거예요. 나는 너의 아버지니까 정말 친밀하게 너희가 원하는 거 얘기해. 내가 이미 다 준비하고 있지만 네가 얘기해서 우리가 좀 친하게 지냈으면 좋겠어. 내가 네가 기도할 때 내 마음을 알려줄게. 그렇게 사랑하며 살자. 이 얘기인 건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거는 아버지가 누군지를 정확하게 아는 그 고백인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는 이제 그 유명한 예수님이 우리에게 기도 샘플로 주신 주기도문인데요. 한번 들어가서 볼게요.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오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이다. 자, 여기에 보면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라는 호칭을 썼습니다. 창조주님, 뭐 <laughs> 어, 구원자님 이렇게 얘기한 게 아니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예요. 자, 이거는 창조주이시자 나를 구원해 주신, 그리고 나랑 지금 친밀한 관계에 있는 아버지에 대한 고백인 건 거죠. 호칭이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그 다음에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이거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시며 어떤 일을 하시는 거에 대한 이해가 있어야지만 가능한 고백인 거죠. 예수님의 사역은 하나님의 이름을 알리는 사역이에요. 당신의 삶을 통해, 당신의 사역을 통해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는 인생을 사셨어요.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우리는 우리의 삶을 통해서, 말씀이 통치하는 내 삶을 통해서 하나님을 영광에 내야 되고, 하나님의 이름이 높임을 받고 더럽히 여김을 받지 않게 해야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은 나라가 임하시오며 이렇게 돼 있는데요. 여기서 나라는 하나님 나라를 얘기하는 거고, 다른 말로 하면 천국입니다. 천국은 예수님이 가르치는 핵심이고 제자들이 전파하고 지금 우리가 전하는 것도 천국이에요. 하나님 나라, 천국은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나라인데 그 통치가 지금 우리를 통해서 이 땅에서도 계속 펼쳐지기를 원하는 그런 간구죠. 우리는 그 천국 확장 공사에 부름받은 일꾼들이에요. 주님 오실 때까지 대를 이어서 그 천국 확장 공사를 하다 보면 그 천국은 재림 때에 완전히 완성이 되겠죠. 자, 그 다음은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양식이라는 것은 사람에게 꼭 필요한 생명줄과 같은 거예요. 그 근원적인 양식은 생명의 떡이신 예수님이시죠. 우리는 날마다 매 순간마다 살기 위해서 먹을 때마다 생명을 유지하기 위해 하나님을 의지해야 함을 기억해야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은 보니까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자, 여기서 죄는 영어로 보면 debit이에요. 빚인 거죠. 그러니까 우리의 죄를 탕감해 달라는 기도인 건 거예요. 갚을 수 없는 예수님의 은혜에 대한 빚이죠. 우리는 이 죄사함에 대해서 두 가지 측면을 볼 수 있는데요. 하나는 칭의이고 하나는 성화입니다. 칭의는 하나님이 의롭다고 칭해 주신 거죠. 십자가에서 이미 갚아주셨던 우리의 빚이 칭의인 건 거죠. 근데 문제는 우리는 날마다 <laughs> 죄를 지어요. 거기에 대해서 우리가 값을 치러야 되잖아요. 그게 성화의 과정이에요. 날마다 새롭게 짓는 죄를 우리는 죄사함을 받아야 되는데 이 말씀을 우리 삶에 적용시키면서 죄사함을 받는 그 단계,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의인의 단계로 가는 것이 하나님의 의인 예수님을 붙들고 나아가는 것이 성화입니다. 날마다 살아가는 것이 성화 과정인 건 거죠. 그런데 여기에 보니까 우리 죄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해 달라고 말하고 있어요. 우리가 다른 사람의 죄를 용서하지 않으면 하나님도 용서하지 않는 거죠. 영적인 성장이 멈추는 거예요. 성화 과정이 스탑되는 거예요. 사실 용서의 문제는 그 타인의 문제가 아닙니다. 그 타인은 뭐 잘못하고 어쩔 수 있어요. 근데 그 용서의 문제는 나의 문제고 나의 유익을 위해서 사실 용서해야 되는 거죠. 자, 그 다음 십삼 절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자, 이렇게 마무리를 하고 있어요. 자, 여기의 시험은 temptation이에요. 우리가 죄를 지을 수 있게 계속 부추기는 사탄의 역할이 이 시험이죠. 우리가 이 죄에서 벗어날 수 있는 유일한 길은 하나님의 은혜를 붙드는 거예요. 사탄의 유혹의 손길을 붙들든지 하나님의 은혜의 손길을 붙들든지 이 싸움인 건 거죠. 손 놓으셔야 돼요. 하나님 은혜만 붙드는 우리 되어요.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 속령으로 마무리를 하고 있죠. 그러면서 이제 십사 절, 십오 절에는 다시 한번 <laughs> 용서를 강조하고 계세요. 얼마나 어렵고 중요하면 반복하시겠습니까? 한번 볼게요. 너희가 사람의 잘못을 용서하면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도 너희의 잘못을 용서하시려니와 너희가 사람의 잘못을 용서하지 아니하면 너희 아버지께서도 너희 잘못을 용서하지 아니하시리라. 여기서 강조하는 거는 하나님이 우리가 용서해야지만 구원을 해주겠다 이런 조건이 아니고요. 우리가 용서함으로 인해서 하나님을 배울 수 있다는 거예요. 엄청난 하나님의 용서를 받은 사람은 이웃사랑이 가능해진다는 거예요. 지금 엄청 찔리시는 분들 계시죠? 사실 제가 엄청 찔리고 있어요. 근데 정말 저 노력하려고요. 어저께 결단했잖아요. 아버지, 저 노력하는 거 보이시죠? <laughs> 할 거예요. 자, 자, 이번에는 금식의 문제입니다.
십육 절 금식할 때 너희는 외식하는 자들 같이 슬픈 기색을 보이지 말라. 그들은 금식하는 것을 사람에게 보이려고 얼굴을 흉하게 하느니라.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그들은 자기 상을 이미 받았느니라. 너는 금식할 때에 머리에 기름을 바르고 얼굴을 씻으라. 이는 금식하는 자로 사람에게 보이지 않고 오직 은밀한 중에 계시는 네 아버지께 보이게 하려 함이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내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자, 이것도 똑같은 패턴이에요. 하나님 앞에 금식하냐, 사람 앞에 금식하냐, 이거는 거죠. 사실 금식은 굉장히 힘들죠. 그러니까 이 유대인들은 어, 이 금식할 때 막 어, 자랑을 엄청 하고 싶은 거예요. 엄청나게 경건한 사람으로 보이니까요. 그러니까 이제 금식할 때는 이제 막, 막 머리도 헝클고 막 얼굴도 초췌하고 막 이래가지고 나 금식한다 이렇게 소문내고 하는 거죠. 근데 하나님 그거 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 사람 앞에 하는 거는 이미 그냥 상 다 받은 거고 나랑 상관없다. 그러니까 금식할 때 말끔하게 단정하게 하고 제발 내 앞에서 금식해라 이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자, 오늘 우리는 이 본문을 통해서 구제, 기도, 금식에 대해서 배웠어요. 자, 이 세 가지에는 두 가지 명확한 패턴이 있는데요. 첫 번째는 외식하지 말라. 이미 상 다 받았다. 이 패턴이에요. 그러니까 사람 앞에서 그 사람들한테 칭찬받고 싶어서 하면 이미 사람들한테 상 다 받았다는 거죠. 두 번째 패턴은 은밀한 중에 해라. 아버지가 갚으시리라 이거예요. 이 두 가지 패턴의 아주 중요한 기준점은 내가 하나님을 어떻게 생각하고 있냐예요. 내 마음에 꿍쳐놓은 이 깊은 속마음은 모를 테니까 내가 이렇게 경건하면 아마 복 주실 거야, 이렇게 생각하면 그야말로 종교인으로 살아갈 수 있어요. 아니면 진짜 하나님을 내 아버지라고 생각하면서 그 앞에 엎드려 내 마음에 있는 걸 다 쏟아내는 거죠. 저는 이 기도할 때 계속 우리 막내가 떠올라요. 우리 막내가 진짜 애교가 많거든요. 저랑 뭐 정말 친밀하거든요. 이 막내가 뭔가 내가 싫어하는 거를 부탁할 때 그냥 막 애교로 <laughs> 일단 들이대요. 물론 안 되는 거니까 저는 아무리 걔가 예뻐도 안 해줘요. 근데 안 된다고 얘기하면서도 그렇게 구하는 걔가 너무 귀여워 죽겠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런 관계를 원하세요. 비밀이 없는 정말 가까운 친밀한 관계, 그게 하나님 아버지와 우리의 관계이어야 하는 거죠. 저는 감사하게도 하나님 생각하면 눈에 하트가 뿅뿅 떠있는 <laughs> 딸바보 아버지같이 느껴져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렇게 느껴지니까 제가 부모로서 자식한테 그렇게 대하는 것 같아요. 자, 오늘도 하나님은 딸바보 아들바보이심을 기억하며 고고싱입니다.